개그 지망생들이랑 이대 친구들 미팅을 주선을 한 거예요. 거기에 애가 있었어.
야, 잠깐!
나 기억나.
있었다고?
나 있었어.
있었어. 머리를 이렇게 세우고 와가지고.
준코 같잖아, 준코.
기억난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여러분, 연말을 맞이해 제가 지인을 찾아왔습니다. 제 10년지기 친구인데요. 힌트는 바로 대학교 동문이기도 하고요. 아무도 이분과 제가 친한 걸 잘 모르더라고요. 언니, 지하 주차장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야, 진짜 언니 많이 성공했다. 어머. <laughs>
어? 재재!
어머!
산타야, 산타.
세상에, 언니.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머, 어머, 산타야, 무슨 일이야.
어머!
재재야, 너 온다고 오늘 붙였어.
아,
힘들게 붙였어.
<laughs> 붙였어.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니에요?
우리 아침 9시부터 집을 치웠어. 굉장히 자기적이야.
이거 삐딱하게 붙였다고 엄청 혼났지 또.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세상에.
초대합니다. 우리 엔조이 하우스.
언니, 어머.
엔조이하우스 들어오세요.
뭐야, 언니 샤넬에서 맞췄어요?
예.
아! 어머, 세상에. 아!
아유, 앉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너무, 너무 둘이 커플. 어머,
여기 또 슈스들만 나오는 문특에 나왔으니까 또.
이렇게 찍어줘야지 또.
너무, 너무, 너무 자기적으로 하신 거.
일단 집 구경 한번 시켜줄게.
네.
네, 어머.
방이 4개인데 세 개가 공개할 수가 없어요. <laughs> 4룸이에요.
언니, 포룸? 이야.
4룸인데 3개가 창고예요. 한번 살짝 보여드려요?
아, 그럴까요?
아, 일단 안방부터.
아니, 봐도, 아유,
신혼부부의 안방이죠.
이거 그 또
이거 봐도 되나 모르겠네, 이거 참.
네.
아니 진짜
아, 이거 참.
신혼부부 침실 공개합니다.
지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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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마의자가 왜 이렇게 많아?
따라라라라.
여기도 있고.
몸이 안 좋아.
<laughs>
아파.
몸이 안 좋아.
맨날 아파.
크리에이터에서. 여기가 이제 제 방이에요. 제 방이고 뭐 없어요.
아,
침대만 있고.
참 죄송한데 신혼방은 원래 같은 방이라고 하지 않아요? 제 방이라고 이렇게.
아니.
너무 좋다, 언니.
아니, 이렇게 넓게 쓰고 있어요.
어?
이렇게 하고.
언니, 이거 지금 탑스타들만 한다는, 어?
그러기에는 안경들이 이런 안경들이 들어있고요.
맞아.
그러기에는
<laughs> 언니, 잠깐만, 시계?
<laughs> 옛날 시계예요, 옛날 시계.
잠깐만, 이거 뭐야? 좋은 거야, 뭐야?
아니, 이거 예전에 선물 받았던 건데, 이게 좋은 거지, 좋은 거지.
아니야? 근데 좋아 보이는데? 언니, 어머, 금시계.
또 이렇게 또 있어 보이. 우리 친한 거 사람들이 아셔?
아니, 이제 차차
아샤차?
근데 인사도 안 한 것 같은데 우리?
풀어야 돼. 어. 아유, 저희가 네임스퍼로 다 들어갔어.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여기서 이렇게 문득 나왔지.
<laughs>
이렇게 창피하게 이런 거 하지 마.
식상해, 식상해, 식상해. 앤 커플.
조이, 이런 거 하지 마.
아, 식상해, 식상해.
이런 거 하지 말고.
이게 걷어내주세요. 식상해.
이거 봐봐, 진짜. 이거 공개해도 돼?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이렇게 나왔어. <laughs> 이거 브라이언이 한 번만 봤어.
여기가 우리 원래 먹방 찍는 방인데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아, 응, 응, 응.
방을 소개를 할 수가 없어. 이게 여기 열리지 아직
여기 안 열린다.
거기 왜 안 열리지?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우와.
아, 진짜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데. 4룸인데 3룸을 쓸 수가 없어.
아, 언니, 나 포럼 미치겠잖아.
이제 집에서 자랑할 게 제가 이제 안마에 미친 사람이라 이것도 안마의자랑 저것도 안마의자고 저 방에도 안마의자가 있고요.
에, 이건 뭐야? <gasps> 안마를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그리고 우리 집에 좀 특이한 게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이게 <laughs> 재재 한번 들어가 볼래?
어. 뭔데, 뭔데? 우와! 우와!
여기
조심해야 돼.
응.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남편이 나 놀래켜준다고 이러고 숨어 있어.
아, 이걸 찢어서?
진짜로. 진짜. 아, 진짜예요.
맞아.
진짜.
그래서 오늘 재재 온다고 해서 특별히 짜자잔 재재 꽃을 준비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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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포인세티아 10,000원짜리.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떼야 되는데. <laughs> 엔 커플.
조이.
아, 식상해, 식상해.
그런 거 하지 마.
언니, 나 진짜 감회가 새로워.
어머. 소개할게.
네.
나의 10년지기 나의 사랑하는 동생 재재야.
아유, 알죠, 진짜.
아, 이제 알지.
<laughs> 어머, 어머, 빈손으로
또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돈 휴지, 돈 휴지.
우와!
오래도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건 또 뭐야?
이거 앞치마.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야, 민수야, 너 거다, 야.
귀여워! 잠시만.
저희 집은 살림이 민수 담당이에요.
제 담당이어가지고.
예.
와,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워.
왜냐면 로망이 맨몸에 앞치마 하는 거라고.
한 2년 전에 맨몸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샀어.
<laughs> 맞아. 또 우리 신혼이니까 또, 뭐 어때?
이거 괜찮아, 문특 이 정도?
또 있어?
산타 마스크팩.
어머, 어머,
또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 요새. 눈사람도 있어, 눈사람도.
너무 귀엽다.
이거 꼭 해야겠다. 이건 저희가 꼭 해서 인증할게, 이건.
너무 귀엽다. 무조건 하자.
아니, 그만 줘도 돼.
쪼로롱. 아, 귀엽지?
우와! 우와!
스타벅스.
요걸로 스타벅스를 이제 편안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거야.
와.
어머, 너무 좋네.
스타벅스 at home.
Yes!
집에서 먹을 수 있게 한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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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 그럼. 뭘 좋아할지 몰라서 원두랑 이거 캡슐이랑 스틱이랑 우리 다 챙겨왔어.
와.
우와, 다 있네.
어머, 또 마침 다 있어, 우리 집에. 이거 내리는 것도 있고, 다 있네.
딱 좋지?
아, 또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야? 왜 이렇게 다 빨간색이야?
홀리데이 시즌 한정 제품들.
너무 재밌다.
이게 다 선물이야.
이따가 내가 타줄게.
이따가 한번 먹어보자고.
내가 또 스타벅스에 한이 맺힌 여자여가지고 우리 둘이 같이 한 30만 원 벌었을 때였거든요.
왜? 어.
맨날 친구들이 언니 끝나고 스벅으로 와 이러면은 나 미안해 커피 먹었어 이렇게 거짓말했었어.
나도.
그래서 요즘에 행복이 진짜로 그냥 일 가기 전에 여기 앞에 스벅에서 커피 한 잔 그냥 사서 마시면은 헉, 내가 그래도 이렇게
응. 응. 어. 응. 성공했구나. 나도 라디오 가기 전에 꼭 수박 먹잖아.
그래.
저도 어렸을 때부터 스벅을 즐겨. 어머니가 타주셔가지고.
어. <laughs>
<laughs> 근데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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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신혼이에요.
신혼이어가지고.
재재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질문 있었어.
뭐야, 뭐.
어떤 거? 재재님한테 이게 편하게 재재라고 해도 되는지.
아이, 그럼.
존댓말 써야 되는지 잘 모르니까.
몇 살이시지?
90.
아,
아니, 나 빠른 89.
빠른 90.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만도
죄송한데 아니
뭐야!
없어졌는데!
아, 이제
잠깐만.
저 이 사람아, 만도
만나에 적응했다고.
잠깐만.
없어졌어요, 지금.
그래요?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족보가 너무 꼬이는데?
족보가 얘 때문에 다 꼬여요.
왜 누구랑 친구고 누구랑 지금?
같이 동갑한 애가 윤기가, 윤기도 있고.
곽윤기 선수랑 8군데 친구를 먹어버렸어.
그치.
8군도 친구하고 9군도 친구하고 이래야 되나?
다 친구지. 우린 다 그냥 같이 늙어가는 처지야.
예.
그래. 외국 가면 다 나, 야야 너너 하고.
그래.
그리고 나는 평소에 라라가 재재 칭찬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적 친밀감이 엄청 있어.
아, 그럼. 얼마나 자랑스러워. 그래.
아니, 우리가 친한 거를 우리 거의 10년지기인데 모르더라고.
아, 그치.
아, 진짜? 라라가 너 천재래 맨날.
아, 재재는 천재예요.
재재는 천재야 이러는 거. 암기 엄청 잘하고.
암기를 진짜 잘해. 예전에도 이제 시험 기간에 학교 다닐 때 물어봤어요. 넌 어떻게 이렇게 하냐. 이렇게 뭐 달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이미지가 뇌에 이렇게 저장한다 그랬나?
응.
사진 찍듯이 외웁니다. 이 위치를 외우는 거예요.
사진 찍은 것처럼.
우와. 아이씨, 나도 알았으면 나도 이대 가는 건데.
아니.
난 정직하게 깜지라고 저는 계속 썼거든요.
특히 또 사학과잖아. 내가 약간 사학과 학생에 대한 뭔가 엄청난 로망이 있었단 말이야.
응.
오.
그래서 막 괜히 얘한테 막 사학 물어보고.
<laughs> 근데 딱히 뭐 답을 뭐 명쾌하게 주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아니, 그래도 뭔가 딥한 얘기를 좀 나한테 좀 많이 해주고.
아, 그래.
그랬었지.
그때 약간 근현대사 강의를 좀 했던 것 같긴 해.
맞아. 했어. 해줬어, 나한테.
아. 와.
<laughs>
대학교 몇 학년 때였지? 3학년 때.
2013년 학교에서 하는 유럽 탐사 프로그램에 언니 문화팀 팀장, 나 역사팀 팀장.
맞아. 맞아요. 이게 나는 이게 기억이 안 나.
와.
그러니까 나는 얘랑 유럽을 갔다만 기억나는데
와.
아, 그래? 아니, 문화팀 팀장인데 왜
그런
문화
기억이 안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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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컬처 팀장이었네, 거기.
나 기억이 안 나요.
문화팀 팀.
와.
근데 이거 확실한 건 이 프로그램이 학생들을 선별해서 유럽을 데려가는 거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았어요.
응.
맞아.
어머나.
아주 설치고 다녔다고 학교에서. <laughs> 내가 그래가 너는 학생 회사까지 하라고 했는데 또 그것까지 또 안 하더라고.
은재가 기억한 라라는 어때?
나는 언니가 막 사람들을 아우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오.
사람 좋아하니까 또.
뭐 거의 엄마처럼. 그때 새내기가 있었는데 새내기가 너무 진짜 애기 같은 막 솔직히 그때 언니도 23, 4인데 뭐 얼마나 나이가 더 많다고 막 애기야!
네. 애기같이. 많지. 또 엄마와 같이. 나한테 너도 애기야. 우리 재재 나한테 애기야. 우리 애기가 다 커가지고 언니를 스타벅스에 써줘. 그래서 너무 감동적.
애기들.
감동적.
너도 나한테 애기야. 너도 나한테 애기야. 애기들이네, 다. 다 애기들이야.
크리스마스니까 용서해주세요.
너무 좋다. 이 추억 너무 재밌다.
재밌죠, 재밌죠.
애기들이랑 이렇게 유럽에 가서 얼마나 재밌었다고.
그때 가이드 선생님 기억나?
아, 난 기억이 안 나.
뭐 어땠는데?
우리가 그때 racism, 인종차별을 당할 뻔했거든.
어. 어.
우와, 씨.
식당을 가는데 어떤 사람들이 Chinese, Chinese, 찡찡, 你好,你好 이러는 거야.
어. 어.
근데 그분이 걸어가다가 backstep을 하더니
어.
어머머.
어.
Korean!
어.
Korean!
어?
진짜로! 진짜로!
멋있다, 멋있다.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나는.
와,
야!
얘가 기억력이 좋아.
잠깐만. 어떻게 기억해, 이거?
그 길거리가 기억나.
어머. 이거 뭐 파리에서 은자 찍어. 맨날 얘는 이렇게 몸을 꽉.
<laughs>
파리에 뱉어서
가만히 못 있겠어? 이거 못 가야 돼.
다 같이 내가 막 뭐야 뭐야 이래가지고 다 같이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이냐. 이거 파리에서 이렇게 하고 우리 사진 사진 이렇게 사진을 세배타면서
아니, 어머나. 어머나.
나 이거다.
이게 여기 재재야.
요거.
와.
이게 무슨 운동회 때
이거 운동회. 우리 운동회 때.
재재 여기 있다.
여기 내가 여기 있어.
여기 라라 있다.
여기,
아, 그 애기 챙기고 있었어? 챙기고 있었어?
애기 또 챙기고 있는 거 봐.
내가 여기 애기 챙기고 얘가 여기 애기 챙기고 여기 포포트 해가지고
어머나.
맞아.
이렇게.
어머나!
얘는 술 먹을 때마다 이렇게 늘 누워. 그러니까 얘가 술을 잘 먹는데 체력이 약해. 은근히 그래서 점점 이렇게 눈이 감겨서 이렇게 누워.
누워, 눕다가.
따뜻한데 배를 깔아.
<laughs> 배를.
늘 사진에 이렇게 배를 깔아. 여기 이런 식으로.
<laughs> 이미 뒤에 누구 자고 있네.
점점 누워요, 이거.
<laughs> 아니, 미안한데.
내가 체대에 나와서 술 주량이 제일 셌어. 그럼 애들이 슬슬 이렇게 누워요.
그니까, 그래가지고 언니 그 기억나?
여기.
랑 언니 팀이었잖아.
어.
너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우리 팀이었다. 하면 안 돼?
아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너무 재밌지.
아니, 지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치는.
아니야.
아니, 언니가 애들을 막 굽어 살피는데 그때 가 남자친구를 한 번도 안 사귀어봤다고 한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미팅도 안 해봤고 뭐 아무것도 안 해본 거야.
미팅도 안 해봤다고 했어.
이제 애들이 막 심지어 3학년이었는데 1, 2학년 때 아무것도 안 했다 하니까 언니가 이제 막 발동한 거지. 야, 미팅을 안 해봐? 야!
안 만나더라도 일단 해보고 안 만나야지. 약간 이러면서.
우리 둘이 깔깔이로 가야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우리들이 깔깔이고. 그리고 그때 이제 내가 학교 다닐 때 개그 지망생을 하면서 개그 극단 왔다 갔다 할 때 여기 가면 애들이 그냥 학교 공부하고 책 읽고 도서관에 있다가 집에 가고 또 학교 오고 이런 애들이고 여기 가면 애들이 그냥
깔깔이 그리고
기본이 우리는 4시에 일어났지. 오후 4시에 다 일어나가지고.
오후 4시에 일어나. 난 절대 잘 되라는 건 아니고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애들끼리 서로의 인생을 좀 들여다봐라라는 마음에서 개그 지망생들이랑 우리 이대 친구들 미팅을 주선을 한 거예요.
오케이.
거기에 애가 있어.
야, 잠깐.
나 기억나.
나 있었어.
있었어.
나 근데 이거를 나는 재재가 처음에 이제 문특 했을 때 근질근질 거렸거든. 이거를 얘기를 해도 되나?
왜?
근데 뭐 따로 연락해서 뭐 동의를 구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아, 이걸 언제 얘기하나 했는데 얘기해도 돼?
여기 문특이니까 얘기해도 되지. 얘기해도 되지.
얘기해도 되지. 준코 같잖아, 준코.
기억난다.
딱 도착하고 서로를 약간 확인하는 순간 딱 느낌이
아, 우린 될 수 없구나. 딱 뭐냐면 결이 아예 좀 다른 느낌?
아예 달라. 너무 다른 세상에서 대화가 하나도
뭔가 약간
<laughs> 공통분모가 하나도 없어.
뭐 안 되고. 아까 무슨 사학과 얘기했잖아.
공통분모.
우리 뭐 사악한 거 얘기하고 아예 대화가 안 돼. 대화가 뚝뚝 끊기고 그냥 우리는 라라가 주선자고 라라 친구니까 여기 통해서만 약간 저 친구 혹시 기분 나쁜 거 없어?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애들도 나 기억나는 게 막 남자친구랑 뭐 이런 거 놀아본 적이 없으니까 거기서 애들이 조금 취해가지고 나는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어.
없잖아. 맞아!
아, 맞아.
내가 그래서 우리 애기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잘해가지고.
맞아. 그때 분위기 어땠냐면 우리끼리는 이 자리를 재밌게 만들겠다.
그치. 재밌게.
왜냐면 얘네는 개그맨 지망생이니까 얘네도 여자랑 잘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웃겨야 되는
그치, 뭔가 이제 열의가 있지.
웃겨야 돼.
애들이야.
그래야 그럼 성공이야, 연기하는데도. 근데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뭐 사장님 여기 마른 안주 주시고요. 젖은 안주도 하나만 주세요. 그럼 여기서 젖은 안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안 되는 거야.
안 터져, 안 터져.
개웃기다.
안 터져.
찌개 그냥 식은 찌개 밑에 버너 없는데 그냥 딱딱딱딱 이거 했는데도 막 안 돼.
안 되니까 이제 필살기를 써야겠다 해가지고 손민수가 갑자기 싹 나가. 아, 제가 지나간 사슴인데요. <laughs> 지금 사냥꾼이 쫓아오고 있는데 저 좀 숨겨주세요.
다 했어.
나 이거 이제 기억나는 것 같아.
그러면은 뒤에서 한 명이 이러고 들어와. <laughs> 저기 죄송한데 여기 지나간 사슴 못 보셨나요? <laughs> 그러면 보통 여자애들이 까르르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뭐, 아예.
몰라.
그때 우리가 네 명이서 그 모임 끝나고 나서 야, 우리는 개그맨이 안 될 것 같다. 다른 길로 가야 되지 않는데 그 진지하게 우리가 며칠 토론을 했어.
맞아, 분위기 싸했던 거 기억나.
재재가 그때도 인상이 난 되게 강렬했어.
왜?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되지? 한 마리 야생마? 에너지가 꽉 차 있어.
맞아. 이때도 술 먹고 아 하면서 맥주를 입 크잖아.
딱 그 이거야. 그대로야. 맞아. 그냥 그 존재감이 너무 세.
그래서 술을 잘 먹으니까.
라라는 가운데에서 주선자니까 여기 눈치 봤다, 여기 눈치 봤다 약간 이러고 있는데 진짜 재재는 그때 에너지가 막 다 진행하고 막 일어나 마셔 가는 거야.
맞아. 그냥
야 텐션 왜 죽어? 마셔 마셔. 이거 아 걸렸어.
걸렸어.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뭐 눈으로 보고 있어.
그러니까.
보고 있어.
아니, 사냥꾼 드립을 치니까.
그래서
아니, 사냥.
그래서 민수가 쟤 너희 학교에 맞냐고. 얘 이쪽 아니냐고.
야, 그러니까.
얘 이쪽 얘 극단 와야 되는 애 아니냐고.
맞아. 너 그 여기 와야 되는데.
얘네 남자애들 약간 개그맨 우리가 더 웃겨야 되는데 <laughs> 이러고 우리들을.
그치.
맞아. 우리가 좀 그냥 우리끼리의 무대를 즐기다 온 것 같아.
얘는 똑똑해서 탕수육 게임 같은 것도 안 줘.
아, 맞아.
술이 딴딴 쟤도 탕수육 탕수육
아니, 다 해. 다 해. 한 번도 안 져. 뭔가 조금 허술한 게 있고 술도 먹고 이런 분위기가 나야 되는데 게임하면 마셔!
탕수육 탕수육 마셔 마셔 마셔.
걸렸어!
내가 보고 있어.
걸렸어! 너 왜 밑장 깔아?
내가 보고 있어.
너! 너! 이거.
딸기 이런 거 있잖아. 안 놓쳐. 그냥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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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다 해.
머리가 비상해.
게임 진짜 잘해.
게임 머리가 비상해.
게임 진짜 잘해. 근데 원래 준코 얘기만 해도 몇 시간 갈 수 있어. 왜냐면 마이크를 안 놨던 것 같은데? 진짜 원래 보통 미팅은 뭔가 조용하고 약간 눈치 보고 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인데 아니야. 그냥 야 비켜! 야! 예약이 따라라라라 해가지고 진짜 우선 예약하세요 이렇게 하고 내 기억 진짜야.
내가 언제 그런 말해?
오디오가 비잖아. 둘이 막 불안해. 갑자기 사인을 막 보내고 너가 해, 너가 해봐. 서로 막 그러는 거야. 그때 엄정화의 초대 부르지 않았어?
아 무슨 소리야! 아이 또 뭐라 간다 또 뭐라 간다.
오늘을 기다렸어. 아, 하지 않았어요? 그 미나 전화 받아 이런 거.
아무 말 말고 쳐다봐.
따라라라라라라 에오 에오 후 이런 거.
에요.
아, 이거.
아니, 그때 마음이 없었어?
없었죠, 없었지.
나는 있었는데, 나는 있었어.
그래.
아, 거짓말이야.
라라를 처음 안 믿어. 절대 안 믿어. 지망생 때 우리 처음 만났을 때부터.
거짓말.
딱 마음이 있었는데 그럼 그 미팅도 라라 나온다고 해서 그때
거짓말이야. 왠지 알아? 거짓말하지 마.
왜냐면 내가 만들었어.
따라간 거지.
나는 왜 믿지 않냐면 그냥 미팅 시켜준다고 했더니 아주 무슨 머리를 이렇게 세우고 <laughs> 이렇게 세우고 여기 콧수염을 길러가지고.
예, 맞아.
아, 그래서 내가 기억을 못하나?
아이, 거기에다가 해골 스카프까지 했어.
맞아, 맞아.
그게 빅뱅이 유행이었거든.
여기 이거 top에 이거 high top 이거 세우고.
해골 하이탑에 막
나 기억이 안 나지?
아니야. 그리고 그 이라고 그 친구는 약간 털이 얘들 왜 이렇게 애들이 다 털이 있니? 털보인데 걔는 되게 꽉 끼는 바바리 코트 같은 걸 입고 왔어.
아, 털보. 아, 맞다.
빠릿빠릿한 그 친구는 이렇게 불 딱 끄잖아요.
네, 개그맨 친구.
그러면 여기 야광 행성, 옷에 행성이 그려져 있는 점퍼인데.
그러니까 다들 행사룩으로 입고.
식당에서 또 송년회도 한 번 했었어.
아, 맞아. 연말이었어. 그때 크리스마스였어. 아, 나 기억나.
이런 옷 입고, 이런 옷 입고, 이런 옷 입고,
26일이야. 맞아. 이런 거 입고 와가지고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들어 행복했었다.
우리들의 날의 소중한 추억들 짠짠짠짠.
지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아, 이런 노래. 흰 눈이 내리던 자리에 남겨진 너의 발짝.
내리던 자리에 남겨진.
아, 이게 너무 옛날 노래잖아.
살짝 언니 나보다 높아.
그래.
그러면
그래서 이럴 때 나 느껴.
얘는 소녀시대고 나는 SES야. 이게 또 있어.
맞아. 은근히 다 갈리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재재는 어떤 노래 기억해 그러면? 다르다고 하니까.
Must Have Love랑 Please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아! Please be my baby. 너만 생각하면 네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져.
미치겠어. 너무너무 보고 싶어져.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이 술 먹으면 우리 둘이 맨날 이렇게 노래 부르고 애들이 막 삶이 재미가 없었단 말이야.
Two shot이 너무 좋아.
애들이 까까까까 언니들 웃기다 그러면 내가 까까까 하고 아하하.
모임을 만들면 되게 힘들지 않아? 대단하다. 그런 게 없었어? 그냥 계속 주도하는 거야 둘이? 진짜 대단하지 않아?
그때 에너지를 다 써서 지금 내가 누워있나 봐.
맞아.
<laughs> 맞지?
나도.
그때 그리고 나서 응원하려고 만나서 또 소주 한 잔 먹고.
와.
팔색 삼겹살에서 혜화역 둘 다 한 달에 진짜 100만 원도 못
그러니까 사셨구나.
못 벌 때였지.
벌고.
아유.
그래서 우리 그때 진짜 약간 되게 우울했어.
취준생 딱
맞아, 취준 얘기.
아.
요때니까
맞아, 취준 얘기하면서 야, 이거 어떻게 해먹고 사냐.
어떡하냐.
이거 지금 최저 생계가 안 되는데 어떡하냐.
사실 2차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어.
돈이 없었어.
아유.
맞아.
혜화역에서 막 이러면서 알지?
그 팔색 삼겹살만 먹고 헤어졌어.
삼겹살 먹고 네, 다음에 봐 이러고.
다음에 봐. 다음에 봐 하고.
멋있다.
사실 서로 우리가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을 거야.
맞아. 이 언니 다시 볼 일 없겠지?
<laughs> 아니
이렇게.
힘들었기 때문에 또 지금 뭐 일하는 거 감사하고
맞아.
그럼 지금 또 그럼 이렇게 안마
열심히 사는 거지. 그럼 <gasps> 스타벅스에서 우리 재재가 돈 번다는데 뭐 언니가 뭐 해줄 건 없어.
맞아. 스타벅스, 스타벅스, 스타벅스.
노래 가야지, 노래 가주세요. 동생이 돈 번다는데 열심히 해줘요.
옆에서 왜 따라해? 왜 따라해?
나 기억났다.
나 반했어.
네.
그럼 두 분을 위해 커피를 좀 타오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원두 가는 것도 없고 하니까 파우더가 접근성이 좋거든.
맞아.
이거
민수가 저런 거 좀 달달한 거 좋아해.
이거 toffee nut 향 라떼도 있고 아메리카노가 미디움 로스트가 또 있고 다크 로스트가 있거든.
라떼 이거 좋다.
나는 미디움 로스트 한번 먹을래?
난 다크 먹을게요, 그러면.
다크로?
우와, 대박. 너무 예쁘다.
또 우리 남편 또 문특 나온다고 내가 머리 어제 최우식까지 볶아달라고 또 해서 볶은 거예요.
응. 아, 최우식 씨처럼?
예, 최우식처럼 스타일을 볶아.
느낌 난다, 근데.
어.
삐약 삐약.
귀여워. 귀여워.
언니 근데 그 짤 진짜 많이 돌더라. 10년 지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항상 좋을 수 있냐.
반려견 10년 봐도 안 질리고 귀엽잖아.
그치, 그치.
약간 난 민수가 야 나한테 딱 그래. 아니, 멋있는 거는 금방 끝나요. 귀여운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이게 귀여우면 끝이야. 그 시어머니 만나면 가끔 물어봐.
응. 어.
어머니가 배 아파서 낳으신 거 맞냐고.
어.
<laughs> 내가 배 아파서 낳은 거 아니냐고.
어.
귀여워 죽겠어.
어. 헉, 어머, 어머.
기다려봐.
탄 거야? 탄 거야?
어머, 너무 예쁘다.
짜자자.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미디움 로스트.
네. 미디움 로스트?
어머.
자, 그리고 잠깐만 기다려.
어머, 향 너무 좋다.
향 너무 좋아. 짜자잔.
와.
이쁘지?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또 먹방 너튜버답게 또 이렇게 또 어머 또 이렇게 잘 플레이팅해서 또.
어머, 어머, 어머.
짜자잔. 집에 예쁜 게 많아.
아이고, 왜 그 표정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또 선물 받은 거니까 오면서.
아유, 뜯어서 먹자. 오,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아, 그럼.
예쁘다.
견과향이 나네. 견과향이 나. 밀크 초콜릿 같아. 이거 어때? 무슨 맛이야?
다크 초콜릿 맛이 싹 나면서 묵직하고 내가 좋아하는 산미 없는.
아, 묵직해?
진짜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이다.
아, 진짜.
이게 딱 민수 아가
나는
이거 무슨 맛? 이거
입맛.
알지?
무슨 맛이야?
뭔가 크리미하고 약간 버터 맛 나.
우리 민수는 또
또 우유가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크리미하겠어. <laughs>
그 우리 먹는 토피넛 라떼 그런 맛을 집에서도 먹을 수 있겠네.
완전 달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그니까. 이거 나중에 먹어봐. 이거 약간 라떼나 아포가토 해 먹어도 맛있대.
또 이게 또 어머, 또 홀리데이 또 그거예요?
응. 그럼. 홀리데이 시즌 한정 제품이라고.
진짜 너무 예쁘다.
신제품이래, 이거 또 신제품. 신제품 또 우리 사줘 못 쓰잖아.
신제품이야. 어머, 또 핫한 채널이니까 또 신제품을 또 소개시켜 이렇게 해주네 또.
난리 나잖아.
어머, 진짜.
언니!
어?
팔찌 삼켰어요. 이럴 줄 알았냐고!
삐약 삐약.
네.
연말에는 또 사랑이잖아.
아, 그래서 문특에서 우리가 연말에만 딱 이렇게 딱 자주 올라오잖아요.
아, 그렇네.
네, 안녕하세요. 이 엔프제 인프피 요 궁합이 사실 천생연분 궁합이란
우쭈쭈, 엔프제가 나간다.
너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니?
<laughs>
내가 요즘에 이게 찐사랑이라고 느끼는 게, 이번에 같이 우리가 베트남 푸꾸옥에 갔어. 거기서 수영을 하다가 라라가 물에서 팍 나오는데 포도알 만한 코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더럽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 그냥 떼주면 재미없을까 봐 내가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그냥 이러고 장난을 쳤는데 원래 내가 비위가 되게 약해.
맞아, 비 진짜야.
그래서 내가 돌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를 생각하니까 이건 절대 안 된다를 뛰어넘는 모먼트가 있는데 그게 사랑이구나 생각한 거야.
나는 또 푸꾸옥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막 섹시한 거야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야.
얼마나 코가 나온다고.
포도, 그지, 포도.
정말.
그런 모먼트들이 많아. 파김치에 먹고 소파에 내가 있는데 라라가 이렇게 안아주러 온 거야.
어?
원래 내가 이제 그런 걸 좀 못 참아. 근데 끌어안고 있는 게 너무 좋으니까 그냥 끌어안고 있었어. 근데 그런 것들이 내가 어떻게 이렇게 변했지? 아, 이게 사랑이구나 싶은 거야.
신혼이네.
아니 근데 뭔가 로맨틱하면서도 더러우면서도
아니야.
<laughs> 사랑이지, 사랑.
선을 넘나드네 아주. 나는 언제 사랑인 것 같냐면 민수가 이유 없이 우울할 때가 있어.
응.
그게 이제 내가 이해가 안 되니까 이제 오은영 박사님한테 그걸 <laughs> 물어보러
어.
응, 맞아.
다녀왔어요.
왜냐면 나는 평생을 그 마음으로 살았거든. 이게 내 세팅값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해결해줬어.
맞아.
뭔데, 어떻게 해결했는데?
내 인생의 전환점이야. 요약하자면은 관계사고를 멈춰야 돼.
맞아.
관계사고가 뭐냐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혹시 나 때문인가라는 걸 은연중에 생각할 때가 있어. 예를 들면 방송에 얘기하고 있는데 피디님이 눈을 비볐어. 그러면 전날 피곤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 내 멘트가 재미없나?
자기를 자책을 하는 거야.
이제 알고 나니까 이게 고쳐진 거야.
관계 사고를 어떻게 그러면 끊는 방법이 뭔데?
방법이 처음에 연습해야 되는데 관계사고 좀 덜하는 나 같은 성격한테 물어보면 나 혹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거 같아? 이렇게 하면 내가 그 관계사고야. 야, 라디오에서 2시간 떠들다 왔어. 얼마나 피곤하겠어. 막 이렇게 내가 해. 그러면은 아,
<laughs>
오케이, 이런 거.
이거구나. 관계사고구나. 이렇게 하니까 이제 고쳐지더라고.
오, 진짜? <gasps> 야.
연습을 하면서 고쳐.
도움이 너무 돼요. 그래서 우리 부부의 싸움을 많이 줄여주셨어.
Shout out 오은영. 예.
<laughs>
내가 뭐야, 해외에 가 있어가지고 결혼식도 못 갔는데.
아이고, 아 그때 뭐 칸 간 거 아니었어 그때? 어? 동생이 칸에 갔으면 당연히 결혼식을 받아야지.
더 괜찮아. 더 응원해. 더 기분이 좋아.
아,
마지막 그 시그니처 포즈 해줘.
엔 커플 여러분, 그러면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조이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안녕.
와!
귀여워.
와! 오!
귀여워.
찰떡궁합이다. 오! 뭘 또 계속 말끝마다 귀엽대.
고생했습니다.
이 시대는 사랑을 원합니다.
사랑이 중요하죠.
사랑이죠. 연예인으로서 연애를 하는 일이 그리 쉽지만은 않아요. 나는 연예인 솔로. 사랑은 언제나 고난의 길이 따르는 법이죠. 나는 연예인 솔로 지원하시겠습니까? 그분이 계시다는 강남의 헬스장에 저희가 들어오세요. 별빛 찬미 씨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해보고 싶긴 한데 부담스럽긴 하다.
부담스럽게.
카메라 있는 데서 누구를 막 이렇게 사적으로 해본 게.
가능할까 이게? 당신은 입성을 해 보시겠습니까?